공간이 엉켜 있으면 돈도 엉켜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집 정리하다가 어? 이거 예전에 사놓고 잊어버렸던 건데? 똑같은 거 두 개 있었네? 이걸 뭐하러 샀을까? 저는 그 순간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 내가 이 물건 사느라 돈을 쓰긴 썼구나. 근데 기억은 하나도 안 나네. 그 순간 깨달아요. 정리는 물건 정리만이 아니라 소비 기록 정리라는 걸요. 오늘은 우리가 사는 공간이 어떻게 돈의 흐름을 바꾸는지, 돈이 자라는 공간은 어떤 모습인지 함께 이야기 나눠볼게요. 1. 공간이 엉켜 있으면 돈도 엉켜 있다. 공간을 들여다보면 그 집의 경제 흐름이 보여요. 주방 서랍을 열었는데 정체불명의 밀봉 집게가 15개. 욕실 선반에 미개봉 스킨 4병. 옷장은 가득 찼지만 입을 옷이 없다. 이런 공간은 대부분 돈이 어디로 새고 있는지도 모르게 빠져나가는 집이에요. 정리되지 않은 공간은 내가 이미 뭘 갖고 있는지도 모르고 또 사게 만들어요. 2. 한 달 동안 정리 안 한 현관. 현관 신발장 안에 신발이 엉켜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외출할 때마다 찾느라 3분 지연. 신던 신발 못 찾아서 새 거 개봉. 비 오는 날 미끄러진 신발 그대로 놔두고 새 거 검색. 시간 낭비, 돈 낭비, 스트레스 누적. 하지만 신발장이 정리돼 있으면 외출 준비가 가볍고 내가 뭘 갖고 있는지 눈에 들어오고 내가 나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집니다. 3. 공간 정리는 내 돈의 흐름을 복귀하는 일이다. 정리는 단순히 치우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한 소비를 리마인드하는 작업이에요. 옷장을 정리하면서 이건 왜 샀지? 주방을 정리하다 이건 한 번도 안 썼는데. 책장을 정리하다 읽을 줄 알고 산 책인데. 이 모든 게 비용입니다. 그리고 그 소비는 정리하지 않으면 반복됩니다. 4. 돈이 자라는 공간이란? 돈이 자라는 공간이란 깔끔한 공간이 아니라 돈의 흐름이 보이는 공간이에요. 내가 어떤 물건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보이는 곳. 불필요한 소비가 눈에 띄는 구조. 필요한 것만 구매할 수 있는 기준이 생긴 공간. 집 안에 물건 순환 루틴이 있는 곳. 5. 공간별 돈 흐름 정리법. 실제 루틴을 소개해 드릴게요. 1. 주방 먹고 버리는 구조를 줄인다. 냉장고 맨 뒤에 처박힌 식재료, 유통기한 지난 소스. 장보기 리스트 없이 마트 가서 또 사는 식재료. 반찬통, 밀폐용기, 유리병 등 중복 보유. 이것에 대한 팁은 다음과 같습니다. 냉장고 문에 소비 우선 식재료 메모 붙이기. 매주 금요일은 냉장고 파먹는 날로 설정해요. 정리 후 사진 찍어두면 장보기 때 불필요한 구매가 줄어듭니다. 이 욕실 한 개면 충분해요. 공간 만들기. 스킨 3병, 린스 2개, 미사용 샴푸 4병. 유통기한 모르는 샘플들. 이것에 대한 팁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용 중인 제품은 한 줄로 세우기. 새 제품은 바구니에 따로 보관. 하나 쓰기 전까지 새 거 개봉 금지. 소비 습관 자체가 달라집니다. 3. 옷장 내가 입는 옷의 패턴을 파악한다. 옷은 많은데 입을 옷은 없다. 입는 패턴이 안 보이기 때문이에요. 팁 자주 입는 옷을 기준으로 옷장에 옷을 정렬해요.
비슷한 옷 한 번도 안 입은 옷 구분해 따로 빼기. 시즌마다 옷장 전환하면서 한 벌씩 정리. 정리된 옷장은 옷을 사야 할지 말아야 할지 결정을 도와주는 시스템이에요. 6. 돈이 자라는 공간의 감정적 변화. 집에 있어도 숨이 탁 트입니다. 물건에 대한 죄책감이 줄어들고요. 소비 습관이 정제되고 물건을 보는 눈이 생깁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는 감각이 자산 관리의 시작이 될 수 있죠. 7. 공간이 정리되면 소비가 바뀐다는 실제 변화 사례 알려드릴게요. 정리만 했는데 한 달 식비가 줄었다. 쟁여놓은 식재료 소비 우선 순위가 보이면서 장 보는 양이 줄어들게 됩니다. 쇼핑을 안 해도 답답하지 않다. 공간이 여유로우면 심리도 덜 불안해서 충동 구매가 줄어듭니다. 소비 후 죄책감이 줄었다. 원칙 안에서 필요한 것만 샀다는 감각이 생깁니다. 8. 한 공간 정리 후 돈 흐름 복귀하기. 쉬운 미션 하나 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나고 딱 한 군데만 정리해보세요. 예, 주방 싱크대, 서랍, 화장대, 가방 안, 차량 내부 등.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정리 후 여기에서 발견한 불필요한 소비는 무엇이었나? 세 줄로 적어보세요. 그리고 다음 소비 때 이걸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 원칙 한 개 만들어 보세요. 9. 마무리 정리해 드릴게요. 돈이 자라는 공간이란 아무것도 없는 공간이 아니라 돈과 감정의 흐름이 보이는 공간입니다. 정리된 공간은 내가 가진 것을 정확히 인식하게 해주고 더 이상 필요 없는 것을 사는 소비를 하지 않게 도와줘요. 다음 영상에서는 시간 정리 루틴을 통해 시간 낭비가 어떻게 소비로 이어지는지도 이야기해 볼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정리하고 느낀 변화나 소비 감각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우리 집도 통장도 가볍게 돈이 자라는 루틴 함께 만들어가요. 오늘도 지혜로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